네, 하나님의 말씀, 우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우리 전장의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뉴스를 아마 다 아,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그 지난 그 토요일 날 저녁 때 아, 주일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 갑자기 우리 아, 함께 책을 읽는 우리 목사님들 카톡방에 어, 속보라고 쫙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그 필리피노들 그 축제라고 하는 라푸라푸 축제가 지난 토요일 날 있었는데 아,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어, 한 차량이 갑자기 그 축제 현장을 덮으면서 어, 아, 여러분 들으셨지요? 지금 그 뉴스 보도에 의하면 어, 사망자만 열한 명이고요. 음, 또 수십 명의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캐나다 그 역사 속에서 이렇게 차량 사고로는 아마 가장 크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 뉴스 보도가 어, 되면서 어, 특별히 이제 뭐 필리피노 그 사회 가운데 더 큰 아픔이고요. 근데 필리피노뿐만 아니라 이 밴쿠버 전역, 더 나아가 캐나다, 아니 뭐 한국 뉴스까지도 이게 다 뭐 나갔더라고요. 음. 여러분, 이 사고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축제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여러분이 한국 그 소사이어티 안에도 왜 그 한인의 날 해가지고 우리 밴쿠버에서 축제 같은 거 벌이잖아요. 그러니까 필리피노들이 그런 축제를 벌인 거예요. 근데 진짜 차가 그냥 그 축제 현장을 확 그 들이받으면서 야, 얼마나 달리고 얼마나 이렇게 광폭 운전을 했으면 열한 명이 죽고 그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는가, 아, 많은 생각을 갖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사고 사건과 함께 오늘 이 본문을 눈여겨보라면 주께서도 마지막 날은 이렇게 생각지 않을 그때 갑자기 우리 가운데 찾아올 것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필리피노 축제였지만 이런 밴쿠버 땅은 어떤 땅입니까? 관광도시입니다. <laughs> 그렇죠? 오늘 우리 그, 아, 우리 교우 중에 우리 한 가족들도 우리 밴쿠버 땅, 하, 이게 너무너무 좋아서 한국에서 관광 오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밴쿠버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 봄과 함께 여러분 가을까지 다 노는 날, 쉬는 날, 어, 이 즐거운 날, 다 관광 분위기입니다. 그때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그 관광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그 마지막 날은 마치 사건 사고와 같이 갑작스럽게 우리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이십일 장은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그냥 뜻밖의 생각지 못한 그 순간에 확 덮칠 거라고. 여러분, 우리 밴쿠버 음, 너무나 가슴 아팠던 이 사건 사고가 있는 지난 아, 토요일 이후 우리 또한도 아유 그냥 또 미친놈이 그냥 또 이렇게 그냥 막 운전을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하나님, 그래요. 마치 그 축제의 현장을 슬픔의 바다로 만들었던 것처럼 마지막 날은 이렇게 축제하는 이 땅이 생각지 않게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 마지막 날은 마지막 날은 이십이 절, 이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뭐라고 써있죠? 징벌의 날이니라. 마지막 날은 징벌의 날이 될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마지막 날이 심판의 날이 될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다시피 인류가 아담과 하와 이후에 계속되는 범죄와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그 마지막 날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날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그 화두는 사실 환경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환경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여러분, 추적해서 계속해서 보다 보면 이런 그 환경의 문제의 주역은 누굽니까? 인간들입니다. 여러분, 가장 두드러지는 이 환경 문제는 눈에 볼 수 있게끔 다른 것보다도 여러분 바닷가 보면 압니다. 바닷가. 여러분, 갑작스럽게 바닷가에 여러분 뭐가 밀려들고 있습니까? 온갖 쓰레기들이 꽉꽉 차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이지요. 다 버려버린 것. 이 모든 것들이 바다가 온통 그 쓰레기들을 안으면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하게 또 필리핀 얘기를 또 한번 해야겠지만, 아까 그 필리피노 축제였지만 제가 필리핀 교회 그, 그 성, 어, 선교사로 다, 그 섬기고 있었을 때 벌써 한 십오 년 전입니다. 필리핀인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요즘은 고향 땅에 가면 씨가 말라서 물고기를 잡을 수가 없다고. <laughs> 여러분, 필리피노들이 다 섬으로 이루어져, 한 삼천 개 이상의 섬으로 필리핀은 이 나라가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 낚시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이게 뭐 이 캐나다처럼 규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그냥 너도 나도 먹을 것이 없으니까 다 그냥 막 다 잡아버려, 다 잡아버리는 거예요. 너무나 다, 다 잡아버려가지고 씨가 말라서 물고기가 없는 바닷가다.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인간의 욕심 아니겠습니까? 욕심과 그 죄악, 이것으로 말미암아 온통 자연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중심엔 인간의 죄, 그리고 그 모든 죄에 합당한 주님의 그 정의와 공의, 마지막 날은 징벌의 날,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이 마지막을 준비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에게 임할 이 마지막 날, 우리가 어떻게 그 날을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는 이 마지막 날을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 어, 사셨던 그 역사 속에서 이루어질 예루살렘 성에 일어날 그 심판과 더불어서 마지막 날을 같이 이렇게 연관시켜서 그들로 하여금 역사 속의 그 한 장면을 통해서 마지막 장면을 준비하라고 마치 그 모든 것들을 연결시켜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인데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함께 어떤 닉네임이 있을까요? 종말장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진 닉네임이 있습니다. 같이 해보, 따라해 볼까요? 종말장. 예, 종말장. 지구 종말의 때를 잘 기록하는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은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장으로서 여러분 지구의 종말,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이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든 사람 앞에는 누구도 속할까요? 나도 속하지요. 여러분 나만 속할까요? 여러분 오늘 부모님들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그냥 나는 준비됐으니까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이 마지막 날을 어떻게 준비할까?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은 사실 한국을 떠나 이민의 삶을 위해 여기에 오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사실 한국살이가 만만치 않았고 또한 야 우리의 자녀들에게 한국보다는 더 좋은 이 캐나다, 이 나라를 우리 자녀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 적지 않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열심을 내고 다른 사람 안 오는 이민에 오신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나라 캐나다는 왔는데 이 캐나다와 비교할 수 없는 더 좋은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자녀들이 들어가지 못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민 오는 그 열심을 갖고 우리 자녀들을 어디에 이민시켜야 될까요? 하나님 나라 이민시켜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를 좀 나눌까요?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민시키십시다. <laughs> 시작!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로 이민시키십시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갖고 오늘 본문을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오늘도 집에 돌아가면 오늘도 이렇게 보면 자녀들 깨워서 학교 보내는 부모님들이 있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학교 보낼 때 어떤 자녀들은 어이, 벌떡벌떡 일어나가지고 아니 깨우지 않아도 학교 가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자녀들이 있습니까? 아이고 깨워도 깨워도 <laughs> 엄마 오 분만, 엄마 오 분만 <laughs> 학교 가기 싫어서 아니 아예 안 가는 우리 자녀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치요? 그래도 부모는 어떡하죠? 안 깨우는 부모님들이 있습니까? <laughs> 소리 소리 질러더라도 깨우고 어? 오늘 새벽 예배 갔다 와서 차가운 손을 몸에 집어넣어가지고 야! 흔들어가지고 너, 너, 너 학교 가야지 깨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학교를 보냈는데 하나님 나라 못 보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우리 자식뿐만 아니라 우리 진씨 집안에 <laughs> 우리 김씨 집안에 우리 박씨 집안에 시집오고 장가온 사위들, 여러분 며느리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롯처럼 아브라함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조카 롯은 구원받았는데 내 조카와 결혼한 롯의 처 구원받고 나오다가 저 멸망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로 등 돌리다가 구원의 그 놀라운 그 은혜 속에서 낭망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 심령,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 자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구원, 하나님 노아처럼 우리 가족만큼은 꼭 구원받아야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기도의 사명으로 오늘 이 아침 깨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졸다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깨어 기도하셔야지요. 깨어 기도하셔야지요. 우리 아들, 딸뿐만 아니라 우리 손자들 한 사람도 잃어버린 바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 구원 안에 꼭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여러분 왜 그래야 될까요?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 가운데 그 어떤 그 말씀보다도 엄위한 하나님의 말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삼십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캐나다 땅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근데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천지는 다 없어질 것이라고. 근데 내 말씀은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그건 뭐냐면 말씀대로 될 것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 아름다운 자연 물론 우리가 만끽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다. 이번 주 내일이면 우리 에노케 어르신들 꽃놀이도 갑니다. <laughs> 아유, 또 이번 주일이면 어린이날 또 행사 야외 가서 우리 하나님 앞에 아, 좀 이렇게 즐겁게 놀고 감사하며 예배도 드릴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밴쿠버 땅에 와서 놀고 먹고 즐기며 이 관광도시에서 아, 이 부어라 마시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같이 즐기지만 즐기면서 동시에 뭘 해야 될까요? 깨어서 한 영혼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한 영혼을 어떻게 마지막 날 준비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사명을 갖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부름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믿음의 공동체임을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우리 가운데 얘기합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은 하나의 비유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나니. 여러분, 어느새 봄은 그냥 확 왔고요. 요즘 여름 같은 날씨입니다. 내일은 보니까 뭐 한 이십삼 도, 이십사 도 확 올라갈 것 같아요. 내일은 여름 날씨입니다. 근데 여러분 알잖아요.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온다는 거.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다 아시잖아요. 그럼 여러분 마지막에 징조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 오심이 가까우는 그 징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분명하고 명확한 징조 십 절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여러분 역사 이래 이 시대를 사는 백성들만큼 이렇게 큰 징조를 온몸으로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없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코로나만 봐도 여러분 역사 속에서 그런 코로나가 있었습니까? 전 세계적인 팬데믹, 뭐 들어보지도 못했던 용어들이 다 등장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큰 징조들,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무서운 일들이 있을 것이다. 큰 징조들이 끝없이 큰 지진과 나라와 나라가 대적할 것이다. 꼭 이렇게 얘기하면 역사 속에서 아유 그거 다 있었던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통계 자료를 보셨나요? 우리가 사는 이, 이 시대를 보면 곡선으로 이 지진과 기근과 전쟁이 확 올라갑니다.
우리가 사는 이 이십일 세기, 우린 다시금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주님 오실 날이 정말 가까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마지막 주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육 절, 이것이 준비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마치 오늘인 것처럼 항상 깨어 있으라. 여러분, 오늘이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은 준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아들은요, 우리의 딸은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며느리는 남의 자식입니까? 사위는 남의 자식입니까? 우리 조카들은요, 어린 시절 사랑을 받았던 우리 이모, 고모들은요, 우리 심지어 우리 친지들은 어떻게 될 것입니까? 마지막 날이 되면 노아의 방주의 문이 콱 하고 닫히는 것처럼 마지막은 닫힐 것입니다. 그 날을 깨어 준비하도록 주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주께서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그렇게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처럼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지는 것을 역사 속에 그들이 보았습니다. 보면서 어, 그대로 됐구나 라고 하면서 제자들은 이 마지막 날을 예루살렘 성에 무너지는 것을 통해서 예고하고 보면서 준비했던 제자들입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대로 오늘 다 기록하여서 우리 가운데 전해주고 있습니다. 기록된 이 말씀을 받는 우리는 이제 그 역사의 증인들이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들을 알고, 하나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터인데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그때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삼십칠 절, 삼십팔 절로 나아갑니다. 마지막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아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 오늘 이 아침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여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격려 한번 해주실까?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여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오늘 이 온라인으로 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그때 마지막을 마치 오늘 예화처럼 너무나 안타까운 밴쿠버의 라푸라푸 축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때도 당황하지 않고 천국의 백성들로서 늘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마지막을 준비하게 해주옵소서. 그 사건 사고가 하나님 아픔으로만 들려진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날 날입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는 날로 감격과 기쁨과 은혜로 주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깨어있게 해 주옵소서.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모든 믿음의 공동체, 내 지인들, 가족들, 친지들, 그들도 구원시켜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 한번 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아십니다. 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하라고 주님 말씀하셨던 이 귀한 말씀, 이 종말장을 평생 잃지 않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심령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것을 늘 상기하고 잊어버리지 않으며 살아갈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넋 놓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 아버지 주님 우리의 마음을 뺏길 때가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인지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이 듣겠습니다. 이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주여 주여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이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할 때 이 귀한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깨달은 마음으로 날마다 깨어 살게 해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할까요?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수요 우리 또 일곱 시 저녁 찬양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나오셔서 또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또, 어, 깨어있지 못한 분들도 있다면 독려도 해주시고요. 오늘 저녁 찬양단과 또 말씀을 전해주실 이지은 전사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